어, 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요즘에 많이 먹고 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가 좀 주식에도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도 좀 많이 하고 신간 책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식을 좀 매매를 좀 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제가 주식을 나름 또 제가 분석을 하면서 어, 이제 업종을 좀 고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앞으로 저를 위해서, 저의 공부를 위해서, 그리고 구독자님들의 어떤 그 지식수를 높이기 위해서 제가 어, 매매를 하는, 어, 매수를 하는 기업 종목들을 좀 나름 분석을 해서 좀 영상을 짧게 짧게 좀 올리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제가 공부를 좀 하는, 어, 뭐 많은 책들을 읽었지만 몇 가지 한 네 종류 책을 좀 소개를 하면은 이 부자아빠 정재호님이시고요. 유튜브는 제가 좀 링크를 좀 걸어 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영상을 보면서 제가 와, 제가 그동안 항상 주식을 어, 잃었던, 망했던 이유를 제가 좀 알았고요. 어, 이분 영상을 보면서 제가 충격을 받았던 이유가 일단 세력과 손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어, 소외되어 있는 섹터의 주식을 사야 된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이분 말씀을 좀 제가 실천을 하면서 좀 주식을 매매하고 있고요. 요즘에 신간인데 요거 주식 시세의 비밀, 요거는 꼭 한번 어, 좀 구독자님들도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강방천 회장님, 이분은 제가 볼 때 이제 천재입니다. 천재. 천재고 이분은 공부를 많이 하세요. 진짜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또 전문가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노력 플러스 재능이 있으신 분이고, 이분은 당연히 주식으로 거의 뭐 일가를 이루신 분이고요. 요즘에 보면은 강방천의 관점 어, 이란 책이 있고요. 이 책도 사실은 그 매수할 때 그 주식이 어떤 가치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어, 정말 엑기스를 모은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이 최준철, 김민국 이분들, 저는 솔직히 몰랐어요. 몰랐는데 최근에 신간을 좀 내셨더라고요. 이분은 이제 가치 투자를 저랑 좀 비슷한 또래인데 부럽기도 하고, 예, 그 옛날에 이십 년 몇 년 전에 가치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는 그 당시에 유튜브라든지 온라인 정보가 없을 때였는데 가치 투자를 그 많은 자료들을 실제로 찾아가면서 이제 눈으로 읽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해서 어, 지금 대학생 때 창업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분들이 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가치 투자를 해서 나름 성공을 했고, 그에 대한 책 엑기스를 저도 이게 사서 봤는데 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어, 기업이 어떠한 가치를 갖고 있고 그것을, 어, 알아볼 수 있는 어떤 그 요령, 요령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그런 어떤 노하우를 담은 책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영옥 선생님 계시거든요. 슈퍼개미. 이분은 저 이분은 진짜 거의 뭐 이 분야의 거의 대부라고 볼 수 있는데, 이분께서는 이제 그 나름의 또 노하우를 최근 한 일, 이 년 사이에 거의 풀고 계세요. 그래서 이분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그 우리가 뭐 한 다섯에서 열 가지 기업을 집중적으로 연구해가지고 어떤 그런 그 트렌드에 따라서 주식이 가치 대비 빠졌을 때 사고 가치 대비 주식이 비쌌을 때 팔고 이런 걸 반복하게 되면 우리가 뭐 평생 잘 먹고 살 수 있다, 이런 게 논리거든요. 그래서 이분께서 설파하시는 내용을 이 책 주식투자 절대 원칙에 어, 다 모든 걸 엑기스를 담으셨기 때문에 이번 이것도 꼭 구입해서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네 권 다 읽었습니다. 그래서 주식투자 절대 원칙하고 어, 지금 강방천의 관점 같은 경우는 저는 두 번 다 정독을 했기 때문에 이 네 개의 책을 가지고 지금 나름의 가치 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뭐 여러분들 아시지만은 일단 매우 바쁜 직장인이잖아요. 월급쟁이고, 그리고 뭐 제 꿈은 어떤 정주영처럼, 정주영처럼 부자가 되고 싶지만 그게, 그게 아니라 정주영 씨의 어떤 현대그룹처럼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가진 사업을 지속적으로 하는 부분이 저의 어떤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홈쇼핑, 그리고 유튜버, 주식 투자, 또 부동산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관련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일을 동시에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 주식 투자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했을 때 요 정도 수준이면 어느 정도 망하지는 않은 주식 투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뭐 제가 뭐 유튜브도 많이 보고 아까 그런 분들 강의도 많이 듣고 해서 제가 내린 결론인데, 어, 말씀드리면 섹터 대상은 모든 분야를 포함합니다. 모든 분야. 그러니까 이 모든 분야의 에, 주식을 사는데 그것은 이제 자산 분배의 의미가 좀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주식시장 자체가 큰 자금이 한 섹터로 갔다가 우리 큰 손들이 한 섹터로 갔다가 그 섹터에서 또 팔고 또 다른 섹터로 도-, 가서 이 저가의 주식을 사서 올린 다음에 팔고 또 다른 섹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모든 섹터를 대상으로 주식을 담아야 하고, 시가총액이 오천억 이상, 그러니까 망하지 않을 회사, 상폐가 일어나지 않을 회사를 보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배당, 배당을 주되 배당이율이 높은 회사. 그러니까 배당을 준다는 것 자체가 그 회사가 기본적으로 돈을 잘, 그러니까 재무구조를 보지 않더라도 돈을 잘 벌고, 그리고 주주에게 굉장히 우호적이고, 한 회사, 그러니까 돈을 잘 번다는 거를 보여주는 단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당을 주되 뭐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주는 회사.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현재 소외돼 있는, 그러니까 바닥을 기고 있는, 주가가 바닥을 기는 주식을 사야만 이 바닥으로 더 안 내려가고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바닥이 단단한 회사들, 그러니까 더 안 내려갈 만한 회사를 쥐고 있어야 어떤 저축으로서의 의미가 있는 거지, 우리가 손실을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는 회사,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거의 뭐 조선주가 바닥이더라고요. 조선주, 뭐 은행주, 건설주가 바닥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소외되어 있는 주식을 좀 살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요런 주식들을 제가 좀 사 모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저도 나름 또 검토, 검토를 해, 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부동산 폭락 진짜로 이 시리즈와 더불어서 저의 어떤 그 가치주, 어, 주식 분석하는 내용을 조금 조금씩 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